네, 어, 삼십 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음. 일단은 조회해야 되는 게 사원의 이름은 EMP 테이블에 있고 부서는 DPT 테이블에 있죠. 두 개 테이블을 이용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ename 그리고 dname, 어, 자, 이렇게 어, EMP E 이렇게 그리고 inner join으로 음, DPT 테이블에 음, 얘네 둘을 이제 join을 해볼게요. 어, 이 테이블에 DPT 넘버가 이렇게 같을 때 음. 어, 근데 여기서는 이제 킹, 킹도 소속 부서가 있기 때문에 헷갈리면 안 돼요. 어, 직속 상사가 없는 것 뿐이지. 여기서 이 십 번 부서는 뭘까요? 그러면 이 십 번 부서, 십 번 부서의 이름, 음, 뭐 그런 거 따질 필요가 없이 그냥 부서 번호가 십 번인 거를 찾으면 되는 거죠. 어, 이에 DPT 넘버가 십 번인 거. 어, 그러면 십 번 부서는 accounting, 회계부서고 회계부서에 있는 사람은 총 세 명이죠. 음. 이번엔 다른 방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name이라고 할 거고 어, 이 자리에 accounting이 남아야 합니다. 문제 풀면서 보셨겠지만 이 참고로 참고 링크로 subquery에 대해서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subquery가 어느 절에서 사용되느냐에 따라서 return 형태가 바뀝니다. 그래서 이 select절에서 이때는 단일, 단일행으로 return돼야 되고 from일 때는 테이블 형태, 어, 여기 좀 읽어보시면 나올 거예요. 어, 어, from절에서 사용되는 subquery는 inline view라고 하는데 이 view에 대한 내용도 수업 페이지의 참고 링크에다가 올려놨습니다. view를 보자면 일단 가상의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상 테이블. 음. 그러면 from 뒤에 나오는 얘네들은 테이블 이름이잖아요. 어, 이 테이블을 subquery로 subquery를 조회, 조회함으로써 이런 테이블이 from절에 나오면 얘가 inline view가 되는 거죠. 어, 물론 얘는 지금 실제로 존재하는 거에서 이런 조건으로 빼냈지만 음. 어쨌든 여기는 지금 select절의 위치니까 하나만 나와야 돼요. 근데 그 하나만 나와야 하는 게 accounting이라는 거죠. Accounting. 음. 어, 그러면 아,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조회하는데 EMP 테이블 하나만 조회하고 조건절은 DEPT 넘버가 십인 거. 이렇게 하면은 그냥 뭐 이 조건에 해당하는 EMP 테이블에서 사원의 이름과 accounting이 나오죠. Accounting. 음. 요 자리. 이 자리에 subquery 위치가, 그러니까 subquery, 이 자리에 나오는 subquery가 accounting을 반환하도록 써줘야 돼요. 그러면 부서 이름이잖아요. Accounting은 dname을 보여줘야 되는데 dname은 DEPT 테이블에 있죠. DEPT 테이블. 얘가 반환하는 형태는 DEPT 테이블에 dname만 들어있는 column의 내용이니까 단일행이 아니죠. 여기까지는. 어. 얘가 from에 쓰였으면은 inline view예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DEPT 넘버가 십인 것만 따로 빼준다면 이 자리에 accounting이 남겠죠. Accounting. 음, 이해되시나요? 이거 하나만 실행해 봐도 accounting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죠? 음.
결과는 같죠? 이 column aliasing을 안 했다 뿐이지 여기랑 똑같아요. Aliasing 하면은 똑같겠죠? 이렇게. 어, 그러면 결론은 이제 inner join을 쓸 때나 어, subquery를 사용할 때나 같다. 어, 아니면은 이렇게도 가능할 할 거고 어, E의 ename, D의 dname. Inner join을 할 거예요. Inner join을 할 건데 inner join을 할 때 여기서는 테이블 자체를 해버렸죠. dept 테이블. 네, 여기서는 이 테이블이 오는 자리에다가 subquery를 사용할 겁니다. 음. 그러면 얘가 이 실행 결과가 나오죠. 얘도 어쨌든 테이블이니까 얘를 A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조건으로 해야 될까요? 아직 조건은 없죠. 아직 이런 가상의 테이블이랑 EMP 테이블을 inner join을 한 것 뿐입니다. 어, 근데 잠깐, 어, 아직 디피티를 안 썼으니까 문제가 발생하는 게 당연하죠. 자, 그러면 dept 일단 얘는 아, 근데 애초에 dname이 들어있는 테이블을 안 쓰고 있잖아. 이거를 그러면 디피티가 있는 거는 A일 거니까 A로 하죠. 어. 조건은 뭘로 해야 될까요? EMP 테이블이랑 얘를 실행했을 때 나온 테이블을 dept 넘버가 서로 같은 것끼리만 엮을 수 있도록 해줘야 되죠. 안 그러면은 전부 다 엮어버리니까. 그래서 EMP 테이블에 dept 넘버랑 A 테이블에 dept 넘버가 같을 때 어, 이래도 세 개 다 똑같이 나오죠. 음. 이해되시나요? 음.
어, 그래서 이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이 여기에도 뭐 스칼라 subquery니 뭐니 이런 거 나왔죠? 스칼라 subquery는 한 줄, 한 줄만 리턴하는 subquery. 그러니까 select절에서 사용된 거죠. 이런 거. 음. 요런 게 스칼라 subquery다. 스칼라 subquery. 음. 어, 그리고 inline view를 여기서는 from절 뒤에다가 안 썼지만 이제 좀 가상의 테이블이니까 어, 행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인 테이블이라는 점에서 inline view subquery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음 삼십일 번. 평균 월급여보다 더 많은 월급여를 받은 사원의 사원번호, 이름, 월급. 어. 일단은 조회해야 되는 거. EMP number, ename, 월급여는 sal이죠. 얘를 EMP 테이블에서 조회를 해야 돼요. 어. 근데 평균 월급여보다 더 많은 월급여죠. 음. 자, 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Average로 평균 월급여를 구하는 거예요. EMP 테이블에. 음. 얘는 그러면 전체 부서죠? 전체 부서, 전체 사원의 평균 월급여 평균이니까 열네 개, 십사 중첩이에요. 어. 열네 명의 월급을 나눈 겁니다. 전부 다 더하고. 그랬을 때 얘보다 높은 걸 보여줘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지 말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음. salary가 얘보다 높으면 되지 않을까요? Subquery니까 괄호로 감싸고 써야 되고 반드시.
어. 이렇게 해주면 되죠. 간단하게. 한번 읽어보세요. 순서가 from, where, select잖아요. 여기서도 얘가 제일 먼저 실행되고 그 실행된 결과 EMP 테이블의 평균 월급 이 자리에 남아 있을 거니까 EMP 테이블의 salary에 들어있는 column의 값이 얘보다 큰 경우에만 보여주는 거죠. 음. 진짜로 못 믿겠으면 이것도 약간 이렇게 하면은 group by를 해줘야 되지. EMP number 이걸로 group by를 해준다면 음. 근데 어, 이렇게 되면 또 사원별로 그거니까 평균이 안 나와서 조금 그러네. 이거는 그냥 따로따로 놓고 보는 게 낫겠습니다. 이구칠오, 이팔오공 얘네들 전부 다 이공칠삼보다 큰 거 확인됐죠? 그다음 어, 삼십이 번. 삼십이 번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해보세요. 어. EMP 넘버랑 ename. 음. 일단 사원번호랑 사원 이름을 조회해야 되니까 어, 먼저 조회해 놓고 조건을 생각해 보는 겁니다. 최대급여를 받는 음, 근데 부서 번호가 십이죠? 여기서 또 걸러야죠. DEPT 넘버가 십인 애들만 또 따로 본다면 세 명 나오죠. Accounting 부서 세 명 중에서 최대급여를 받는 사원 내용만 보여주면 됩니다. 어, 그러면 최대급여 max salary EMP 테이블에서 부서 번호가 십인 거랑 음, 최소는 굳이 알아볼 필요는 없네. 어. 그러면 최대급여를 받는 사원 클라크라고 나오죠. 근데 이게 과연 진짜일까요? 얘가 지금 집계함수잖아요. 중첩이 있겠죠. 중첩. 음. EMP 테이블. EMP 테이블을 한번 보세요. 어, 오천을 받는 사람이 진짜 클락일지. 다른 사람이죠? 오천을 받는 사람은 킹이에요, 킹. 사장. 중첩돼 있다는 걸 확인했죠. grouping을 해줘야 되죠. Group by ename. 이게 제대로 된 거죠, 이제? 음. 그러면 grouping까지 했고 제대로 확인을 했는데 얘네 둘이를 어떻게 조합을 해야 최대급여를 받는 사원의 사원 번호랑 이름이 나올 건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해결법. 찾아봐야 돼요. 여기서 지금 알아내야 하는 게 뭐냐면 뭔지는 몰라도 이 DPT 넘버가 십인 사원 중에서 최대급여를 받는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조건이잖아요. 여기까지 조건을 알아냈으면 사원번호랑 이름만 알면 되죠. EMP name. 이것 때문인가?
자, 이거는 출력하려는 내용만 보여주고 있죠. 여기까지 하면은 부서 번호가 십인 사원의 사원 번호와 이름을 보여준 건데 최대급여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최대급여 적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all이라고 해볼게요. 이 테이블에서 최대급여를 받는 것, 이것만 골라내야 됩니다. 얘도 조건이잖아요. 최대급여를 받는 이면 where절에다가 편입시키면 되는 거죠. where절에 and로 두 개 이상 조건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ename으로 group by group by를 할 필요는 없지. 어. 그리고 얘는 subquery니까 받아준다면 음. 얘는 지금 group by를 안 했죠? 그래서 최고 연봉 오천 이거 한 줄만 이 자리에 남죠. 그러면 여기가 오천이고 디피티 넘버가 십인 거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것만 보여주겠죠. 그런데 이제는 이엠피 넘버랑 ename 이렇게만 보여주면 되는 거죠. 이엠피 ename select EMP. 잠깐만, 킹만 나와야 하는데 얘네들이 나왔다는 건 오천이면서 디피티 넘버가 이걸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게 킹밖에 없는데. 음.
Select emp number, ename, emp table. 아, 이걸 안 썼죠? 여기가 오천이 남아 있는데 어떤 column이 오천이랑 같은지를 안 써줬어요. 이거를 써줘야 어, 이대로 나오니까 이거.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and로 좀 단락을 나눠서 한 줄에 쓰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이럴 땐. 이렇게.